Commentator, 해설자들은 비통해야 합니다. 한탄해야 합니다. 그 사실을. 이 that은 동격이 되시겠죠. 어떤 사실일까요? 우리가 더 이상 공유하지 못한다는 것. 어떤 대중문화의 언급, <clears throat> 대중문화의 언급, 아니면 대중문화가 언급되어지는 것. 그것을 더 이상 공유하지 못한다는 사실에 비통해야 합니다. 이런 얘기야. 뭐처럼, as가 뭐뭐처럼이죠. 우리가 공유했던 것처럼. 언제? 단 세 개의 TV 네트워크가 있을 때. 말하자면 KBS, EBS, 아, KBS, MBC, SBS <clears throat> 같은 그런 세 개의 TV 네트워크만 있을 때 어떤 대중적인 문화적 언급을 더 이상 공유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중문화적 언급이라고 하는 건 뭐 만약에 TV에서 뭐 글로리를 방영했으면 그 다음날 모여가지고 그 글로리에 대해서 그렇게 서로 뭐 하는 겁니까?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 것을 공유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1960년대 the argument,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토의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기억하시겠지만 discuss라는 단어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와야 됩니다. 얘는 전명구고요. 목적어가 이제 what이죠. What. 모든 사람은 토의할 수 있었다. 그 주에 발생했던 것을. 뭐에 관해? Dr. Kildare? 뭐 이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Dr. Kildare라는 것에 관해 그 주에 발생한 것을 토의할 수 있었다. 워터쿨러 주변에서. 1959년과 60년 그 시즌에 예를 들면 43, 40.3%의 모든 TV가 사용 중인 토요일 밤에 그리고 10시에 be tuned to 뭐뭐에 맞추지다 이런 얘기죠. 43%의 모든 TV가 맞춰졌다. 뭐에 맞춰진 거죠? 건스모크라는 어떤 CBS 프로그램에 맞춰져 있었다. 그것과 비교하여 by comparison 그것과 비교하여 2016년에서 17년 히트작 빅뱅 티어리는 바로 11.5%의 시청률을 가졌다. 케이블 TV, VCR, 그 다음에 DVD가 DVD 플레이어가 모두 역할을 한다. 뭐 하는데? 아, fragment는 어떤 명사로 파편이고요. 동사로 파편화시키는 것, 즉 산산조각 내는 겁니다. 그 시청자들을 산산조각 내는데 역할을 하고 있어. 뭐에 대한? 영화나 TV나 TV에 대한 시청자들을 산산이 부수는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뭐 하면서 turn 한때 단 하나의 공동체이었던 것을, 관계대명사 what이죠. 많은 공동체로 전환하면서 turning into A를 B로 바꾸다지. 한때는 단 하나의 공동체이었을 것을 might have pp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한때는 단 하나의 공동체이었을지도 모르는 것을 많은 공동체로 바꾸면서 더 최근 인터넷 스트리밍은 완성해왔다. 뭐를? 그 변형을. 몇몇 선도하는 팝싱어와 몇몇 배우를 제외하고 예외, exception 예외죠. 그러니까 몇몇 선도하는 팝싱어와 몇몇 배우들을 <clears throat> 예외, 배우들의 예외와 함께 어떠한 공연자라든가 TV쇼라든가 영화도 없다. 어떤 모든 사람이 보거나 이름 될 수 있는 공연자라든가 TV쇼라든가 영화는 없다. 즉 <clears throat> 사람들이 취향이 너무나 다양해져 가지고 매체 그리고 매체가 너무나 다양해서 다 쪼개지는 거죠, 시청자가. 그래서 공통적으로 한 얘기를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Over는 뭐뭐에 걸쳐고요. 지난 수십 년에 걸쳐 미디어 환경이 더 diversified, 다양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것은 초래했다. 뭘 초래했을까요? Break up. Break up이 원래 동사로 헤어지다죠. 해산, 파산, 파멸 이런 것을 이끌었다. 공동체. 대중문화를 즐기는 공동체의 파산을 이끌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지난 100년 이상의 어떤 심리학적 연구는 보여주었다. 기억이라는 것은 건설적이기도 하고 재구성할 수 있는 것이라고. 기억이라는 것은 건설적이다. 그리고 재구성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근데 심리학적 연구입니다. 근데 내용이 바뀌죠. Lay니까 비전문적인 개념과는 반대로. 그러니까 지금 심리학적 연구를 이렇게 폄하하는 겁니다. 비전문적인, lay, 비전문적인 어떤 개념과는 반대로 과학자들은 알게 되었다. 어떤 광범위한 연구로부터 뭘 알게 되었어? That 이하를 알게 되었다. 기억은 작동하지 <clears throat> 않는다는 거. 녹음 장치처럼. 무슨 얘기냐면 녹음 장치는 기계이기 때문에 한번 녹음하면 지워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억력은 그러하지 않다는 걸 얘기하는 것 같고요. 모든 기억 뭘 포함하여? 특별한 이벤트의 기억, 특별한 이벤트의 기억을 포함하여 모든 기억은 영향, mediate가 이제 중재하다는 말도 있고요. 영향을 끼치다는 말인데 여기서 영향을 끼치다입니다. 모든 기억은 영향을 받는다. 비슷한 인지 과정에 의해서.
특별한 사건은 더 잘 기억되어진다. 목격자들에 의해. 뭐뭐라는 점에서, in that이 뭐예요? 뭐뭐라는 점에서. 그 정보의 요지가 뭐뿐만 아니라 그 이벤트의 핵심, 몇몇 핵심 세부사항뿐만 아니라 정보의 요지가 회상될지도 모른다는, 상대적으로 잘 회상될지도 모른다는 점에서 목격자에 의해 잘 기억될지도 모른다. 특정 사건이. 하지만 또 바뀌죠. 하지만 특정 기억이라는 것은 malleable, 영향받기 쉬운, 이것도 무슨 뜻이야? 영향받기 쉽다 이런 얘기입니다. 영향받기 쉽습니다. 그리고 be subject, 원래 여기 be동사가 있는 겁니다. 앞에 생략된 거죠. 왜곡, subject가 영향받기 쉽다. 이것도 영향받기 쉬운입니다. 왜곡에 영향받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또 영향을 받습니다. 그 망각, forgetting 잊는 것, 망각에 손상 끼치는 어떤 영향에 의해, 결과에 의해 영향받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영향받기 쉽다는 말을 지금 세 가지가 나온 거야. malleable, subject, 그리고 affected라는 세 가지가 나온 겁니다. 뭐와 마찬가지로? 일상의 기억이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로, 즉 영향받기 쉬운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특별한 기억조차도 영향받기 쉽다 이런 얘기입니다. 영향받기가 쉽다. 그러니까 왜곡되기 쉽고 조작되기 쉽고 이랬다는 얘기죠. 일상의 기억이 그러한 거와 마찬가지로. Just like는 뭐뭐와 마찬가지로 이런 얘기고요. 심리학자들은 확인할 수 있었어. 수많은, a number of가 수많은이죠. 수많은 사회인지적 요소들을 식별하거나 확인할 수 있었어. 그 사회 인지적 요소가 뭐냐? 부정적으로 기억에 영향 끼치는. 부정적으로 영향 끼치는 겁니다. 기억에. 그리고 신뢰성에 또 신뢰성을 뭐 하는 겁니까? 손상시키는 undermine, undermine 손상시키는 또는 deteriorate, deteriorate 악화시키다죠. deteriorate 손상시키거나 악화시키는 그러한 사회 인지 요소, 수많은 현재 사회 인지 요소를 확인할 수 있었다. 이제 앞에가 이제 내용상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거니까 안 좋은 얘기들이 나와야 됩니다. 손상 끼치다 아니면 악화시키다. Context는 문맥 또는 정황이죠. 이러한 요소의 어떤 정황 속에서, 문맥 속에서 어떤 개별적 차이가 있다. 그 개별적 차이라는 건 뭐 개인 차이라는 얘기라는 거죠. 개인차가 있다. 만드는 몇몇 목격을 또 영향받기 쉬운 또 나왔습니다. Susceptible, susceptible, susceptible. 더 영향받기 쉽도록 만든다. 그 개인차가 뭐에 대한? 거짓 기억에 대해 영향받기 쉽게 만든다. 이런 얘기.
답은 4번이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심리학적 연구는 뭐라고 했냐면 기억이 건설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재구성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건 되게 긍정적인 거죠. 긍정적 영향을 얘기하는 거고 근데 이거는 그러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특정 기억이 목격자들에 의해서 더 잘 기억될지 모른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국 특정 기억은 일반 기억과 마찬가지로 영향받거나 뭐 이렇게 쉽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다음이요. 더운 여름 아침이었다. 교회가 so that 너무너무 너무나 붐벼서 그날 아침 이 대신 아니구나. 그날 아침 너무나 붐벼서 메리와 베티가 hardly 거의 볼 수 없었다. 사람 머리 너머를, 그들 앞에 있는 사람들 머리 너머를 볼 수가 없었다. 서비스 그 설교가 있는 동안 그들은 성급하게 되었고 지루하게 되었고 그리고 wiggle 꼼지락거리기 시작했다. 베티가 slide way down 뭐 이거 way는 강조죠. 쭉 미끄러져 내려갔다. 그녀의 등으로 미끄러져 내려갔다는 건 이제 등을 의자에 기대고 쭉 내려갔다는 얘기 같고요. 그리고 그 방식으로 쉬고 있었어, 한동안. 메리는 보았다. 그녀를. 그리고 나서 그녀도 시도했어. 그러한 방식으로 앉아 있는 것을. 엄마가 frown 찡그렸고 머리를 가로저었을 때 소녀가 반듯이 앉았다. 베티는 tap tap tapped the back of the seat. 그녀 앞에 있는 자리의 뒤를 두드렸다. 뭐 할 때까지? 거기 앉아 있는 여자가 turn around 돌아볼 때까지. 그리고 그녀를 바라볼 때까지. 그리고 나서 베티가 멈췄다. 메리는 그녀의 작은 손가방을 열었다. 그리고 뭐 했다? 뭐 하기 위해서? 손수건을 take out 꺼내기 위해서. 그리고 그녀는 모든 물건의 나머지를 그녀의 지갑 밖으로 꺼냈다. 그리고 line up 줄 세우다야, 라인. 그들을 줄 세웠다. 그녀 옆에 있는 자리 위에. 엄마가 알아채고 찡그렸을 때 다시 메리는 서둘러서 뭐다 hurry to 서둘러서 모든 것을 집어넣었다. 그녀의 손가방 안에. 하지만 그녀는 두 개의 two pennies 두 개의 거시기를 떨어뜨렸다. 이거 pennies는 거시기가 아니에요. 동전이죠. Two pennies, pennies. 아, 이 페니, two penny, 두 개, 이 페니를 떨어뜨렸다. 그리고 핑크색 빗을 떨어뜨렸다. By the time 뭐할 때지. 그녀가 그것을 pick up, 집어들 때쯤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이라는 접속사죠. 그래서 끊어줘야 돼요. 그녀가 그것들을 집어들 때쯤 그녀의 얼굴은 빨갛게 되었다. 당황하여. With embarrassment. 몇몇 사람들이 turn 돌아봤다. 뭐 하기 위해? 못마땅해 하며. 이 단어가 너무 잘 나와요, 지금. Disapprovingly. 못마땅하게 그녀를 부사적용법의 결과입니다. 뭐뭐에서 결국 뭐하다. 몇몇 사람들은 돌아서서 못마땅하게 그녀를 바라봤다. 다음 베티가 slump down. 이것도 이제 이렇게 내려앉는 거죠. 베티가 내려앉았다. 그녀의 좌석에서 다시. 그리고 그녀의 발을 놓았다. 어디 위에? Hymn book, 찬송가 그 선반 위에 놓았다. 그녀는 blew, blow죠. 시끄럽게 불었다. 뭐에다가? Unruly, 그 무질서한 머리카락을 blew at, 머리를 향해, at이 뭐뭐 향해거든요. 그 무질서한 머리를 향해 시끄럽게 불어댔다. 후 하고. 근데 그 머리는 어떤 머리야? Hang down. 코 아래, 코 위로 이렇게 늘어진, hang down. 늘어트려진. 늘어트려진. 그것은 뜨거운 피곤한 아침이었다. 그 소녀들은 기쁘고 안도했다. 언제? 그 설교가 마침내 be over 끝났을 때 그들은 jump up, 펄쩍 뛰기 시작했다. 하지만 엄마가 put a firm hand, firm은 견고한이죠. 견고하게 손을 놓았다. 견고한 손을 놓았다. 그 각각의 소녀의 팔에. 잡은 거죠, 결국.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고 있었다. 하지만 엄마는 떠나 움직이지 않았다. Wait a few minutes. 잠시 기다려봐, 얘들아. 그녀가 조용히 말했다. 메리와 베티는 서로를 바라봤다. 놀라워서 in wonder. 아니면 궁금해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떠났다. 하지만 몇몇은 서 있었다. 그 교회의 뒤쪽에 뭐 하면서? 목사님에게 말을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엄마가 그리고 나서 가장 특이한 것을 했다. 그녀는 down, slid down, 미끄러져 내려갔다. 교회 의자 아래로. 뭐 할 때까지? 그녀의 머리가 의자 뒤, 의자 등받이 밑에 있을 때까지. 소녀들은 응시했다. 빤히 쳐다봤다. 엄마는 너무나 재밌어 보였다. 그리고 엄마가 wiggle, 이때 about은 이리저리 주변입니다. 주변을 꼼지락거렸다. 그녀의 등을 대고 그리고 stick, stick이 하고 stuck입니다. 내밀다. 그녀의 발을 내밀었다. 쭉, 이건 강조죠. 쭉 내밀었다. 의자 아래로. 그녀들 앞에. 그녀의 예쁜 파란 모자가 pushed 밀쳐졌다. 삐뚤어진 채.
엄마 하지마. 메리가 속삭였다. 그녀는 둘러봤다. 보기 위해 어떤 누군가가 알아채고 있는지 그녀의 엄마의 이상한 행동, odd가 이상한 행동, 이상한 행동을 알아채고 있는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 엄마는 지갑을 열었다. 그리고 꺼집어냈다. 물건을 그 지갑으로부터, out of 뭐뭐로부터 뭐뭐 밖으로죠. 그리고 그것을 줄 세웠다. 의자 위에. 그녀 옆에 있는 의자 위에. 두 어린 소녀들의 얼굴이 빨갛게 되었다. With shame, 부끄러워서. Fix your hat. 엄마, 모자 고쳐 쓰세요. 엄마, 베티가 간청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있어요. 엄마는 곧장 그녀의 두 딸을 바라보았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았다. 매우 자주. 설교하는 동안에. 그녀는 state가 말하다 이런 얘기죠. 진술하고 말했다. 간단하게. 더 나빠 보이니 그들이 너희 소녀들을 보는 것이 그때 그들이 나를 지금 바라보는 것보다 그들이 니들 소녀들을 그때 바라보는 것이 더 나빠 보였을까? 이 얘기는 이제 둘 다 나빠 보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 소녀들은 서로를 바라봤다. 분명해지는 dawning이죠. 분명해지는 뜻이야. 분명해지는 어떤 이해와 함께. 아, 우리가 그것처럼 보였어요? 메아리가 물어봤다. 엄마가 끄덕였다. I see what you mean. 저는 알겠어요. 엄마가 말하는 것을. 베티가 stammer 말을 더듬었다.